바나나!
너무 예뻐.
손 잡아. 아, 나 너무 행복해 지금.
우리 여기 그런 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들 하트 이런 거.
너무 좋아 언니. 어떻게?
제부도.
Welcome to 제부도.
어머, 하코야.
어? 들어갔어 벌써?
하코야.
시,
뭐야?
시작한 거예요.
시작한 거야?
얘 뭐 혼자 시작해.
뭐야? 너 혼자 들어갔어.
나 시작했어. 왜 안 와?
쟤 뭐야, 쟤?
하쿠.
앉을까?
앉아!
다들
좀.
어, 어제 임자한테 그 연락 받았나?
어, 받았어, 받았어.
아니, 나 얘 차단시켜버렸는데.
야.
저번에 나 상처 줬어.
왜 그래?
저번에 기억이 안 나?
만난 적 있어?
저번에.
언제?
얘 처음 본대요.
너 얘 처음 봐.
그래?
어쨌든 임자한테 연락 받았지?
받았어.
받았어. 무슨 연락이죠, 그게?
짐, 짐 챙겨오라던데.
아, 짐 챙겨. <laughs> 나 여기까지밖에, 여기까지밖에 전달 못 받았어.
꿈 꿨어요? 에이, 대본이 중요해, 자식.
아, 짐, 짐 챙겨오라고.
중요해, 자식아.
그래서 일단 지금 What's in my bag 할 거야.
근데 나는 진짜. 갑자기 나 진짜 준비 안 됐어.
그래, 이거 차단했잖아, 너가.
그거 편집할 거야.
편집하지 마세요.
자기가, 자기가 판단해.
꺼내! 나 안 돼!
왜?
너부터. 너 가방 어딨어?
와, 슈아 대박. 꺼내.
나부터.
아, 미안해.
일단 라면 챙겼어요.
예.
라면 두 개.
그래, 나도 먹을래, 한 입만.
난 내 거만 챙겼어.
여기 너, 여운이 이름 썼지
불닭, 불닭.
공개하지 말걸.
않았어.
맛있겠다.
나 저거 주...
그 방금 편지에서 샀어요. 이거 맛있는, 이거 맛있는
우와! 우와! 같이 나눠.
고마워.
예.
초콜릿. 야! 야! 잘해 바꿀래 진짜.
뭐 이렇게 왜 이렇게 많아?
네, 끝났어요. 끝났어요, 여러분.
나 진짜 뭐 없어. 핸드폰.
근데 니 원래 엄청 많이 갖고 다니잖아, 여행 갈 때.
오늘은 왜 이래?
왜 이래? 그러니까 오늘 연이 너는 원래 하루 가면은 캐리어 요만한 거 갖고 가잖아.
그니까! 그 전에 그게 컨셉이었지.
인형 안 가져왔어?
어제 너무 피곤.
아니, 너 인형 왜 안 가져왔냐?
그게 컨셉이었지.
인형 안 가져왔어?
어제 너무 피곤했어. 야, 야!
그래, 괜히 컨셉 잡지 마.
야! 우리 끼기도 힘들 수 있지. 비타민. 그리고 저 여기, 여기에, 여기 다 있어요.
괜찮아, 안
여,
안 궁금해.
궁금해.
예.
비타민.
나, 나 줘. 빵!
아, 립밤 좋은데?
핸드크림, 쿠션,
핸드 그림크 좋은데?
여행은 everyday bag 아니야.
그리고 이거 향수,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향수를 왜 다 저렇게 크게 갖고 다녀?
그리고 인형 하나 이고.
아, 컨셉을 끝까지는 포기 못했네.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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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에요.
완벽하게는.
오케이.
어, 뭐가 많아 보이는데 너 오늘?
아니 나 오늘 좀 은근 많아.
자, 자 방송할 줄 알아.
아씨, 텅 비어있어.
방송 잘해 요즘에.
소연이도 은근 컨셉이 있어.
지금 뭐 서로 중요해주자.
나 이건
어, 난 같은 거 아니야?
야, 너 왜 좀 남의 것 좀 막 꺼내지
이거 어 이,
그니까 왜, 왜 계속 건드려?
마.
우리 하나 아니야?
근데 이 와신 근데 나는 원래 여행 갈 때 화장품 안 챙기거든?
근데 왜 챙겼어?
근데 방송이니까 여행 일단 화장품 챙겼고,
피피엘이야? 이땡
뷰티.
아 그리고 이거 이건 꼭 하고 부적 핸드폰 끝.
이게 뭐야?
이게 다야?
어.
뭐야, 가방만 크는 거였어.
나 나는 솔직히 뭐 여행 갈 때 나 팬티 한 장 이렇게 가져와 하러 하러 가면. 그리고 나 이거 입고 왔다.
잘한다, 야.
이거 이거 그대로 입고 와 원래.
어.
너무 멋있는데.
나는 요즘에 너무 햇빛이 싫어가지고 나 눈에 못 띄고.
근데 저거 다 뚫려인 거 알아?
그래서 그늘이 생기잖아. 어, 좀 그렇게 태클 좀 걸지 마.
아 언니
솔직히 너 이거 그늘 되잖아. 근데 그렇고.
괜찮.
그리고 저는 진짜 태양을 너무 피하고 싶어요. 그래서 선크림 하나 더 있고요.
왜 선크림 두 개야?
어제 내 거 다 썼잖아. <laughs> 니네 기억 안 나?
그거 네 거였어?
너네 진짜 내 거였어.
언니 거였어.
그래.
몰랐어.
이거는 에어팟이고.
아 귀엽다. 이거 뭐야?
에어팟 케이스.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팩을 네 추천해준 거야.
어 이거 내가 추천해준 거.
어? 나 어제, 아, 어제 하나 썼어.
야, 너 이거 비싼 거야. 왜 막 써?
아니, 그거밖에 없어.
어, 어이없어, 진짜.
언니 이 팩 소문내지 마. 이거 내가 완전 찾은 꿀팩이란 말이야.
야, 좋은 거 같이 쓰면 좋지.
나 이제 아무도 추천 안 해줄 거야. 저거 나만 쓸 거야.
그거 얼만데?
저 육천 원이야.
야, 이거 막 쓴다니까요, 와가지고.
야, 너 어제 좀 더 될걸. 십 분 하나 뗐어.
야 이거 야 이거 십 분, 야 이거 이십 분 해야 돼.
아, 짜증나. 미리 알려주지.
아, 왜 언니 때려?
아, 아, 미안.
왜 언니 때려?
진짜.
이거 이거 십 분 하기엔 좀 아까워.
아, 미안.
와, 진짜. 그리고 저도 향수.
근데 뭐 향수를 한 번만 뿌리면 안 돼, 아침에?
안 돼.
나, 나, 나도 나도 아침에
네.
안 돼.
뿌려. 좀 독한 거 뿌려.
안 돼. 그래서
독한 거.
예.
김민희 지금 심심 써서. 야, 저 가방 보도 봐봐.
이거 진짜 무거워요.
야, 진짜.
나 맨날 들고 다니는 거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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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일단 선글라스.
어!
아! 보조 배터리. 아! 그리고 선크림.
선크림.
견과류.
견과류.
와, 언니, 언니 아몬드 진짜 여전히 좋아한다. 그리고 여행이니까 술 마실 수도 있어서 상쾌한을 챙겼습니다.
네? <laughs>
언니 협찬 받았지? 언니 협찬 받았지?
야! 나 다섯 개 샀어.
야, 이거는 티났어.
아, 피피엘 아닙니다.
아, 이건 진짜.
제가 내 돈 내산.
몰래 몰래 아!
공 광고 받은 거 아니야? 근데 아마 복, 복카드로 썼어요.
야, 이거 뭐야?
그래서 우리 돈.
야, 그래도 착해. 이거 다섯 개 샀어.
그리고 뭐 없어요. 뭐 렌즈, 뭐 파우더, 에어팟, 향수.
되게 많이 들어간다.
또 있어 언니?
아, 이거 있어요.
뭐야?
가글, 가글.
가글. 가글 이거 진짜 편해. 딱 한 번 하고 버리면 돼.
또 어디서 났어?
어, 그냥 공짜로 받았어.
이것도 협찬이야?
언니 협찬이야.
아, 이거 그러니까 가글 큰 거 샀는데 이거 주시더라고.
협찬이야.
나중에 한번 조사 좀 해주세요.
협찬이야.
뭔가 이상해.
이거 좋아. 끝입니다. 대박. 다들 진짜 먹어 다 많이 챙겼네. 그래서 이제 갈까?
어.
아, 잠깐만 좀 정리해야 돼.
죄송하지만 그 초콜릿 제 거요.
아, 아.
아니, 우리 오늘 하루가 길어.
그니까.
야, 빨리 가자.
아우, 잠깐만.
아, 여기 왜 이렇게 난장판이지?
나 원래 난장판이야.
난 차에 타면 항상 너무 잠이 와.
자면 되지 뭐.
가자! 휴게소.
Let's go.
나 바다 갈래. 나 바다 좋아. 나 바다 진짜 좋아해.
나도 진짜.
나 바다를 좋아하는데 많이 안 가봤어.
왜?
왜?
갈 일이 없지.
거기 가서 뭐 할 거야?
인천 바다이지 않아?
인천에는 바다 있지만 난 안 갔어.
뭐 하고 싶어? 방금 뭐에서 뭐 하고 싶어?
나 나도 해산물.
나 해산물.
해산물 먹고 싶어.
조개, 조개, 조개!
조개 새우.
조개, 새우.
나 물고기.
나 조개구이 진짜 좋아해.
나 조개구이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어?
어?
거짓말.
진짜 딱히 조개는 먹어봤지.
아, 근데 그때 아,
조개구이.
나 핫도그
휴게소에서.
휴게소 맛있는 거 많죠?
많지.
많지. 호두 과자 먹고 싶어.
나 솔직히 휴가소 제일, 제일 좋아.
나 오늘 사진 예쁘게 찍어.
나 오늘 사진 찍어줄게.
나도 줘, 나도 찍어줘.
나도 찍어줘.
나 오늘 좀 컨디션이 좋아.
나도. 오늘 좀 괜찮아.
네, 오늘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
아, 나, 나 진짜 너무 기대돼.
그러면 여러분 오늘 멤버들에게 바라는 것은 오늘
나는 뭔가 우기가 헛된 컨셉을 잡지 않았으면
나 진짜 우기 컨셉 좀.
나는 오늘 나는 오늘 정말 멤버들 나한테 뭐라고 안 했으면 좋겠어.
알았어, 알았어. 오늘 진짜 뭐라 안 할게.
아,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우기가 컨셉 잡는 거 좋은데 좀 이해할 수 있는 컨셉이면 괜찮아.
아니면 알려줘, 미리.
어, 미리 알려줘.
어, 미리 알려줘.
맞출게.
나 오늘 그냥 그러면 오늘 황금 막내 그런 컨셉.
어, 너 막내가 아니잖아.
맞아.
나 얘랑 삼 개월 차이밖에 없는데 왜 내가 막내 아니야?
너네 그럼 친구야? 너네 친구야, 뭐야?
아 근데 연도 다르니까 받아줘.
야.
연도 달라.
그럼 어쨌든 둘이 친구잖아.
근데 우기도 막내 해달라는 거 아니야?
그럼 너 이제 막내 해.
그럼 너 우리한테 다 존댓말 써, 이제, 우기.
그래. 소연아, 너, 소연아 너도 우리한테 존나.
저
그리고 얘들아 부르면 안 되고 언니들 멤버들 이렇게 불러야 돼.
알았어요.
왜냐면 너보다 언니니까.
알았어요.
얘들아는 아니니까.
알았어요.
저도 그럴게요.
알았어요.
이제 꼰대로 한번 해봐, 다? 어?
그래, 저도 그렇게 율.
그렇게 살고 싶니?
그거 다 해보자.
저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래요. <laughs> 어, 왜 이렇게 근데 존댓말 왜 이렇게 소름 돋지 갑자기?
소름 돋아! 하지 마. 나도 소름 돋아.
미니, 미니 언니 밥 먹었어요?
좀 뭔가 기분 나쁘네.
어, 기분 나쁘네, 야. 왜 기분 나빠?
먹었어요?
휴게소야.
우와!
어, 바다야.
대박, 뭐야?
대박.
배고파!
라면 뭐 먹어야 돼, 휴게소.
뭐 먹을래?
방금 사.
엘에이 아니야?
아니, 한국.
Welcome to 엘에이.
휴게소에서 뭐 먹지 보통?
어, 아이스크림! 앉아서 먹는 거 좋아.
핫도그 먹지, 핫도그. 나 인형 뽑기 할, 와.
너 그만 인형 뽑.
제발 우기 인형 그만.
일단 먹으면 안 될까? 나 너무 배고파.
먹자.
돈이 없다, 야. 잠깐만.
카드 나한테 있어.
오케이, 수연이랑 가야 돼.
이것도 맛있어. 잠깐만.
뭐 먹지? 어, 아이스크림도 먹고 싶네.
치즈볼? 전날. 어, 이거 고구마.
야, 원래 옥수수 많이 사지 않아?
나 옥수수 먹고 싶은데?
우와, 옥수수 맛있겠다.
옥수수.
먹을래?
먹.
나 먹, 아, 근데 나 지금 좀 신중하게 생각할래.
왜 신중하게 생각해야 돼?
신중해야 돼?
그 신, 신중해.
대충 살짝 저희 이거 어퍼 하나랑요.
하나랑 고구마 스틱 하나.
고구마 스틱 하나 주세요.
저 회오리 감자도 주세요.
회오리 감자.
회오리 감자도 하나.
저 파파야 슬러시 하나요. 네.
아, 옥수수도 하나만.
네. 파파야 하나죠? 아니, 저건 내 거야. 아니야, 이건 내 거야.
응? 맛있다.
이거
언니 호두과자 먹고 싶다, 안 써?
호두 과자는 그냥 마지막에 사서 차에서 먹었어. 우리 혹시 여기서 점심 먹는 거야?
들어가자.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음.
여기도 많아.
이거 뭐야?
호두 과자.
호두 과자네.
야, 호두 과자 사야지. 오징어는 땅콩을 좋아해.
이거 맛있는데.
타코야키, 타코야키, 타코야키.
얼어.
응! 호두 과자 하나 사줘.
그래, 호두 과자. 아, 이거 이거 작은 거 사자.
호두 과자 언니.
응, 알았어, 알았어. 응. 호두 과자만 살게, 여기.
호두 과자 하나 줘. 작은 거. 치킨 팝콘. 치킨 팝콘.
치킨 팝콘도요.
나이스.
짱짱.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빨리 먹어.
음, 오늘 우리 겁나 많이 먹네. 좋다. 저희 점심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나도.
일단 쪽쪽도 가보자.
저거도 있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맛있어.
역시 휴게소는 먹으러 오는 거지.